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기유지 회로까지 배웠다, 그죠? 자, 자기유지 회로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세 가지 방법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첫 번째 A 접점과 B 접점을 이용을 해서 자기유지 회로를 구성하는 걸 한번 해봤는데요. 자, 똑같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우리가 피비 원이다 라고 하는 푸시 버튼, 아, 피비 투다 라고 하는 푸시 버튼 두 개를 이용을 해가지고 푸시 버튼 일 번을 눌렀을 때는 불이 켜지고 손을 떼도 불이 계속 켜져 있다가 푸시 버튼 이 번을 누르게 되면 불이 꺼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걸 만들었어요. 그죠? 그럼 일단 푸시 버튼 일 번을 피 제로 단자에 연결했다라고 볼게요. 에프 삼 번에 피 제로. 자, 그럼 푸시 버튼 일 번을 누르면 피 제로 단자가 붙겠다. 그죠? 이걸 그대로 출력으로 뽑아낸다. 에프 구 번에 피 사십으로 뽑아낼 거야. 그러면 지금 이렇게만 구성을 해두면 누르고 있는 동안에만 불이 켜져 있겠다. 그죠? 누르고 있는 동안에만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손을 떼도 계속 출력을 유지하고 싶으면 출력을 다시 입력 접점으로 삼아준다. 에프 삼 번에 피 사십이다 라고 하는 걸 다시 입력으로 집어넣겠다. 그죠? 이러면 어떻게 돼요? 병렬로 붙이시게 되면은 피 제로를 눌러서 피 사십 출력이 나오게 되면 그 출력에 의해 가지고 피 사십 에이 접점이 붙게 될 거니까 이 피 제로의 입력과는 관계없이 어떻게 피 사십의 입력에 의해 가지고 계속 피 사십의 출력이 유지되게끔 해주는 거. 이게 자기 유지 회로의 핵심이었다. 그죠? 자, 그럼 피 제로 입력이 사라져도 어떻게 이 아래 줄을 따라 가지고 계속 전류가 통하고 있는 거니까 이 줄을 끊어주게 되면 꺼지게 되겠다. 그죠? 평소에는 붙어 있다가 내가 원할 때 끊고 싶다라고 하는 게 비접점이었잖아요. 그죠? 에프 사 번에 피 원이다 라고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피 제로를 눌렀을 때 피 원은 누르지 않았으니까 비접점 상태로 전기가 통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피 제로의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은 피 사십 출력이 나오면서 스스로 유지하고 있다가 피 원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끊어지게 되면서 출력도 끊어지고 출력에 의해서 생기는 이 입력 A 접점도 다시 복귀가 될 거니까 전류가 끊어지면서 불이 자연스럽게 꺼지게 되는 동작이었다. 그죠? 이게 자기 유지 회로. 피비 원을 눌러가지고 켜고 피비 투를 눌러가지고 끌 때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고 갈게요. 자, 시뮬레이터 켜시고 피 제로를 누르면 불이 켜져요. 그죠? 피 제로에서 다시 손을 떼도 불이 계속 켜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피 원을 누르게 되면 불이 꺼지게 되는 거야. 자, 손 떼면 다시 이제 꺼져 있겠다. 그죠? 얘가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다시 해보겠다고 여러분들이 피 제로를 눌러도 불이 안 켜져요. 당연하다. 그죠? 피 원을 지금 누르고 있어서 비접점을 열어놓은 상태다 보니까 아무리 다시 입력을 줘도 불이 안 켜진단 말이에요. 항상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건 푸시 버튼을 눌렀다가 떼면은 다시 불도 꺼져야 되는 게 떼진 동작이다 라고 하는 걸 꼭 기억을 해 둘게요. 자, 이렇게 만드는, 어, 우리 자기유지 회로가 있었는데 다른 방법도 있대요. 자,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한번 볼게요. 컨트롤 디디에서 지워주시고, 원하는 동작 자체는 똑같아요. 프로그램 하는 방법만 조금 틀린 거예요. 자, 내가 원하는 동작은 뭐라고? 푸시 버튼 일 번을 누르면 불이 켜져 있고 손을 떼도 계속 켜져 있다가 푸시 버튼 이 번 누르면 꺼지게 되는 거야. 다시 피 제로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은 피 사십 출력이 나오고 있다가 피 제로 입력이 사라져도 계속 유지되고 있다가 피 원 입력이 들어가게 되면 꺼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어떻게 만들 수가 있냐? 우리 여기 위에 이 단축키들 보시면 피 삼도 있고 피 포도 있고 뭐 에스에프 원, 에스에프 투 뒤에 가면, 어, 뒤에 가시면 다 배울 거예요. 이것들 중에서 뒤로 쭉 가다 보니까 에스에프 쓰리다 라고 하는 거 보이세요? 에스에프 쓰리? 음, 여기에 여러분들 마우스 갖다 대시면 set coil이다 라고 나올 거예요. set, set. set과 바로 옆에 봤더니 에스에프 포라고 했더니 reset coil이다 라고 하는 게 있네요. 그죠? set이다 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set, 시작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리셋이다 라고 하는 건 다시 복귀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set coil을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 set 접점이다, 뭐 set이다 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해주시면 어, 자기 유지 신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푸시 버튼 일 번을 눌렀을 때, 다시 얘기해서 피 제로의 입력이 있을 때 에프 삼 번에 피 제로다 라고 하는 신호가 들어왔을 때 그냥 출력으로 뽑아내지 마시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에프 삼 번 set을 한번 시켜볼게요. Shift 에프 삼 번이다 라고 하면 set coil을 뭘로 할 거냐? 피 사십이다 라고 하는 걸로 하겠다라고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피 제로 입력이 들어오면 피 사십이 set이 된다는 거예요. set이 된다라고 하는 건 리셋이 되기 전까지는 신호가 계속 살아있는 걸 set coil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우리가 출력으로 잡아줬을 때는 입력이 있는 동안에만 출력이 나왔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set coil로 우리가 출력을 잡아주게 되면 입력이 잠깐이라도 있으면 set이 되면서 스스로 계속 set 상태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언제까지? 리셋이 될 때까지. 자, 요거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시면, 자, 확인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고, 자, 시스템 모니터 키시고 피 제로 한번 눌러볼게요. 피 제로를 누르면 피 사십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손을 떼면, 원래 우리가 set coil로 잡지 않고 그냥 코일로 잡았을 때는 손을 떼면 불이 꺼졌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손을 떼도 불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인 거야. 마치 뭐처럼? 자기 유지 회로처럼 스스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냥 set을 시켜 두시면. 그럼 내가 끄고 싶어요. 아까는 우리가 어떻게 비접점으로 피 원을 누르게 되면 피 원 눌러가지고 얘를 리셋을, 어, 이제 불이 끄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어, 그걸 똑같이 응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그럼 여기에다가 에프 사 번에서 피 원 누르면 얘가 불이 꺼져요? 안 꺼져요. 안 꺼져. 이 set이다 라고 하는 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입력 신호가 들어오기만 하면, set이 되기만 하면 일단 계속 set 상태를 유지를 해요. 지금 아까 우리가 얘를 눌렀다가 뗐잖아요. 그죠? 전기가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얘를 내가 뭐 누르든지 말든지 전기는 어차피 계속 안 들어오는 상태인데도 스스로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비접점을 걸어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set을 없애줄 때는, set을 끌 때는 항상 리셋이다 라고 하는 명령을 통해서 꺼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건 지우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싶다, 이번에는 푸시 버튼 이 번, 다시 얘기해서 피 원의 입력이 들어가게 되면, 피 원의 입력이 들어가게 되면 불이 꺼졌으면 좋겠어요. set으로 킨 놈은 어떻게 꺼야 된다? 리셋으로 꺼야 돼요. 그래서 에프 삼 번에 피 원이다 라고 하는 걸 잡아주시고, 리셋은 에스 에프 포였잖아요. 그죠? Shift 에프 사 번으로 가는 거야. Shift 에프 사 번이다 라고 하는 걸로 리셋을 시킬 거야. 누구를 리셋 시킬 거예요? 피 사십을 리셋 시킬 거예요. 피 사십이 지금 켜져 있는 그 출력 코일이니까 걔를 리셋 시키겠다라고 하면 피 사십이 없어지게 되는 거야. 돼요? 아, 선생님 이거 비접점 끌 때는 비접점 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끌 때 비접점 했던 건 전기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를 끊으려고 비접점으로 갈아줬던 거고, 지금은 우리가 리셋 명령이 들어가려고 그러면 여기가 붙으면서 리셋 명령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얘를 비접점 상태로 여러분들이 리셋을 걸어주시게 되면 계속 신호가 들어가면서 계속 리셋, 리셋, 리셋 되는 거야. 그러면 처음에 피 제로 눌러가지고 불이 켜지냐? 안 켜져요. 왜? 켜려고 그러면 리셋시키고 켜려고 그러면 리셋시키니까 켜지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항상 얘를 A 접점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초반에 이런 걸 외우려고 그러지 마시고, 내가 어떤 입력을 줬을 때 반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내가 줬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 다 A 접점으로 가는 거고, 그러면 내가 입력을 주지 않을 때는 유지되고 있을, 유지되고 있다가 입력을 줬을 때는 또 어떤 열림을 통해 가지고 끊어지게 되고, 어, 끊어지게 되는 걸 원한다라고 했을 때 B 접점을 사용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죠? 그래서 얘도 A 접점으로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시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자, 이렇게 켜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피 제로 누르면 set이 되면서 피 사십이 켜지게 되는 거고, 피 원을 누르게 되면 리셋이 되면서 피 사십이 아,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 누르면 켜지고 얘 누르면 꺼지고, 똑같은 동작이다, 그죠? 똑같은 동작인데 앞에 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훨씬 더 간결하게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set과 리셋을 이해하셨다면, 어 선생님 그러면 얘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아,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유지 시킬 때 그냥 set으로만 하면 되잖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자기 유지 신호 하나만 만들겠다 그러면 이 방법 하나만 알고 계셔도 관계가 없어요. 근데 전체적인 흐름들을 이해해 나갈 때 A 접점이나 B 접점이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게 뒷부분에 조금 더 복잡한 명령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다양한 방법들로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때 그냥 어, 자기유지 회로만 필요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set과 리셋을 사용해서 하시는 게 가장 간단해요. 근데 꼭 이렇게 말고 또 카운터다라고 하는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뒤에 가서 카운터 응용 명령 편에 가셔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되겠지만 일단 말이 나왔으니까 어떤 거다라고 하는 걸 미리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카운터다라고 하는 건 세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입력이 도대체 몇 번이나 들어왔냐라고 하는 걸 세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에프 삼 번에 피 제로다라고 여러분들이 입력을 설정을 해 두시고, 아까 시뮬레이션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푸시 버튼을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해서 신호를 줬잖아요. 그죠? 누르고 있는 건 한 번으로 안 쳐요. 눌렀다가 떼고 나면 이제 한 번이 끝난 거야. 다시 누르면 두 번의 신호가 들어갔구나. 또 뗐다가 다시 누르면 세 번의 신호가 들어갔구나 라고 하는 걸 숫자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입력이 도대체 몇 번이나 들어왔는가 라고 하는 걸 세서 반응하는 걸 우리가 카운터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 카운터라고 하는 건 응용 명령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위로 올라가면서 숫자를 세겠다라고 하는 건 up counter다 라고 불러요. up counter, up counter 명령어는 씨티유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입력을 받아가지고 에프 십 번 눌러볼게요. 우리가 에프 십 번 얘가 응용 명령, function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기능 키예요. 그래서 에프 십 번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가지 명령어들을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 에프 십 번 누르시고 응용 명령에다가 씨티유라고 한번 쳐볼게요. 씨티유. 자, 씨티유라고 쳤더니 밑에 사용 방법이 나와요. 그죠? 뭐 카운터다, up counter다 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형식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형식이 뭐냐면 씨티유다라고 하는 이제 명령어를 어떤 식으로 입력을 할 거냐라고 하는 기본 형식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씨티유라고 하는 명령어를 입력하시고 잘 안 보이지만 여기 한 칸이 띄워져 있어요. 꼭 띄우셔야 돼요. 한 칸을 띄우고 나서 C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죠? 이 C라고 적혀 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카운터 명령에 의해 가지고 새롭게 만들어질 신호, 그 신호가 어떤 방에다가 저장이 되냐, 그 신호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걸 C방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 주시는 거예요. C 뒤에 숫자는 붙이시면 돼요. 씨 제로, 씨 원, 씨 투, 씨 쓰리. 방은 엄청 많으니까 뒤에 숫자만 바꿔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카운터의 신호의, 어, 신호의 이름이 뭐다라고 하는 걸 설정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한 칸 띄우고 예를 들어서 씨 제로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나는 지금 이 카운터 명령에 의해서 저장되는 신호는 씨 제로 방에 저장을 할 거야. 씨 제로라는 이름을 가지게 신호를 만들어낼 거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고 나서 또 한 칸 띄워줘야겠다. 그죠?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는 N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N은 넘버, 숫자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카운터를 지금부터 셀 건데 한 번을 셀 거냐, 두 번을 셀 거냐, 네 번을 셀 거냐, 열 번을 셀 거냐 라고 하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죠? 예를 들어서 세 번이다 라고 한번 쳐볼까요? 씨티유에 씨 제로에 삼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확인. 그랬더니 한 줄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내가 밖에서 피 제로에다가 푸시 버튼 일 번을 연결을 했다. 그럼 푸시 버튼 일 번을 눌러주는 거야. 누르면 신호가 들어가겠다. 그죠? 그리고 손을 떼요. 아, 누름과 동시에 씨 제로에는 일이다 라고 하는 숫자가 기억이 돼요.
한 번 입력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야. 뭐 아무 일이 안 생겨요. 그 손을 뗐다가 다시 눌러줘요. 그러면 씨 제로에는 이제 이라고 하는 카운터가 기억이 돼요. 아무 일도 안 생겨. 왜? 내가 지금 삼까지 가겠다라고 지정을 해둬서 그래요. 한 번 더 눌러요. 한 번 더 눌러가지고 씨 제로가 삼이 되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지냐? 씨 제로다라고 하는 신호가 생성이 되는 거야. 지금까지는 없다가 일일 때도 없고 이일 때도 없다가 삼이 되는 순간 씨 제로다라고 하는 신호가 생겨요. 그럼 생겼으면 어쩌라는 거야? 눈에는 안 보이잖아요. 그죠? 우리 눈에 보이는 건 피 제로나 피 사십 같은 거밖에 안 보여요. 실제로 피엘씨 단자에 연결해서 입력을 주는 건 피 제로, 피 원, 피 투, 피 쓰리 이런 거. 외부에서 받는 입력들은 다 피 제로, 원, 투, 쓰리, 포라고 하는 입력 단자로 받게 되는 거고, 실제로 바깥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게 하는 램프들을 크게 하는 그런 단자들은 전부 다 피 사십, 피 사십일, 피 사십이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뮬레이션 할 때도 피 제로, 원, 투, 쓰리 이런 애들을 눌렀을 때 피 사십, 사십일, 사십이 이런 애들 쪽으로 출력이 어떻게 빠져나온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피 제로를 세 번 눌러요. 푸시 버튼 일 번을 세 번 누르면 씨 제로 신호가 생겼을 거야, 틀림없이. 근데 눈에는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그걸 보이게끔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여기다가 에프 삼 번에 씨 제로다라고 하는 걸 받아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열린 접점, A 접점 상태로 있다가 씨 제로 신호가 나오면 붙게 돼서 전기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씨 제로 신호가 나오면 붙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A 접점으로 잡았으니까 씨 제로 신호가 없을 때는 열려 있다가 씨 제로 신호가 생기면 붙는 거. 언제 생긴다? 어, 우리가 푸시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씨 제로 신호가 생기면서 붙겠다, 그죠? 이 씨 제로 신호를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거야. 에프 구 번에 피 사십이라고 치는 거야. 그러면 씨 제로 신호가 나오면서 붙게 돼서 피 사십의 불이 켜지게 되겠다, 그죠? 이걸 통해 가지고 씨 제로 신호가 생겼구나 라고 하는 걸 확인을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 동작은 물론 뒤에 가가지고 여러분들 up counter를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되겠지만 지금 이건 무슨 뜻이에요? 푸시 버튼을 한 번, 두 번, 세 번 누르면 피 사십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알엘을 연결해 뒀다 그러면 알엘이 켜지게 되는 거야. 내가 원하는 동작 자체가 푸시 버튼을 그냥 한번 누르는 게 아니라 한 번, 두 번, 세 번 눌렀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다? 불이 켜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런 걸 만들 때 이 카운터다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고 나서 얘기 진행해 볼게요. 자, 피 제로 입력을 눌렀어요. 자, 그러니까 숫자가 일로 바뀐다, 그죠? 자, 손을 떼면 이제 한 번 누른 거예요, 이게. 한 번 눌렀다가 손을 뗀 거야. 계속 일로 기억하고 있다가 다시 한 번 눌러서 입력을 줬더니 이로 바뀌게 되는 거야. 제가 손을 떼고, 자, 다시 누르면 이제 어떻게? 신호가 세 번째 들어가는 거다, 그죠? 그럼 얘가 숫자가 삼이 되자마자 어떻게? 씨 제로 신호가 나오면서 붙고 피 사십이 켜지게 되겠다, 그죠? 지금은 두 번 누른 거야. 한 번 더 세 번째 누른다라고 하면 이렇게 불이 켜진다 거야.
자, 손을 떼요. 그러면 계속 유지가 되고, 아, 꼭 삼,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돼요? 근데 우리가 갑자기 선생님 이걸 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던 게 뭐였어요? 자기 유지 신호. 자기 유지 신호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어떻게 만들려고 그랬던 거예요? 푸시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불이 켜져 가지고 손을 떼도 계속 켜져 있다가 피비 투를 누르게 되면 아, 불이 꺼지게 되는 걸 만들고 싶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카운터에 의해서 태어난 신호는 카운터에 의해서 씨 제로가 어, 우리가 뭐 씨 제로를 삼이라고 입력을 했어요. 그럼 삼의 조건을 만족하는 순간부터 해서 어떻게? 계속 켜져 있어요. 마치 세트 코일처럼 세트이 된 것처럼 계속 켜져 있단 말이야. 스스로 유지돼서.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자기유지 회로다라고 하는 건 푸시 버튼을 누르면 불이 켜지는 건데 그걸 카운터식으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푸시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켜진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단 말이야. 한 번 누르면. 한 번 누르면 켜져 가지고 어떻게 다른 거 누르면 꺼지게 되는 거야. 피비 투를 누르면 꺼지게 되는 신호를 자기 유지 신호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어, up counter를 설정을 해주시는데 씨티유의 씨 제로를 삼까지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지금 더블 클릭하면 이 부분만 다시 이제 숫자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일이라고 입력을 하겠다. 그건 뭐예요? 아, 피 제로를 한 번 누르면 씨 제로가 나오는 거야. 한 번 누르면. 그럼 씨 제로는 계속 자기 유지되는 신호니까 카운터에서 태어난 신호는 아, 그 조건만 만족하면 꺼져라 라고 할 때까지는 계속 켜져 있는 신호가 되는 거야. 스스로 유지돼서 계속 피 사십을 켜게 되겠다. 그럼 어떻게? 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누구 누르면? 피비 투 누르면. 선생님 여기다가 또 비접점으로 피 원 이렇게 해주면 여기 돼요? 안 된다고. 얘는 그냥 한번 눌러가지고 신호가 들어가면 카운터가 일 되고 끝이에요. 전기가 계속 공급되고 있는 게 아니라 눌렀다가 떼게 돼도 그냥 숫자 일. 다시 눌렀다가 떼서 전기가 안 들어가도 카운터는 이. 다시 눌렀다가 떼서 전기가 안 들어가도 카운터는 삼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얘가 붙게 되는 놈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일이니까 한 번 눌렀다가 떼도 그냥 켜지겠다. 그죠? 벌써 떼줬어. 들어가는 신호는 없어요. 근데 이 부분은 아무리 내가 비접점으로 끊어준다고 해서 씨 제로한테 영향을 주냐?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리셋. 아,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리셋 코일 가지고 얘도 없애주는 거야. 자, 세트을 없앨 때, 세트을 원상복귀 시킬 때도 리셋. 카운터는 숫자를 누름에 따라 가지고 신호가 들어오는 거에 따라 가지고 신호가 숫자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럼 이 카운터 신호 씨 제로를 리셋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빵으로 되돌아가는 거야. 빵으로. 그럼 얘는 일이 되면 씨 제로 숫자가 일이 되면 아, 켜지는 놈이 되는데 얘를 다시 리셋시켜서 씨 제로를 빵으로 만들어 버리게 되면 초기화되다 보니까 아, 일이 아니게 되니까 불이 꺼지게 되는 거야. 씨 제로 신호가 사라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이 새로운 줄에다가 에프 삼 번에 피 원을 받아가지고 피 원 신호가 들어오면 리셋을 시킬 거예요. Shift 에프 사 번 해가지고 리셋을 시킬 거야. 누굴 리셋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피 사십을 리셋시키는 게 아니에요. 이 피 사십은 지금 셋이 되어 있는 애가 아니잖아요. 그죠? 앞에서는 피 사십을 셋을 시켰으니까 피 사십을 리셋시키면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피 사십이다 라고 하는 건 씨 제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켜져 있는 거야. 피 제로가 붙어가지고 신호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얘가 지금 켜져 있을 뿐이다. 얘를 리셋시키는 게 아니라 씨 제로를 리셋시키셔가지고 이 카운터 숫자를 빵으로 다시 바꿔주셔야지 씨 제로가 사라지게 되면서 다시 접점이 열리게 되면서 피 사십은 자연스럽게 꺼지게 되는 거예요. 누굴 리셋한다? 씨 제로를 리셋한다. Shift 에프 사 번 누르셔가지고 씨 제로를 리셋을 하는 거예요. 끝이에요. 그럼 요 회로는 어떻게 된다? 아, 피 제로의 입력이 들어가면 씨 제로 카운터가 일로 바뀌게 되면서 아, 자기의 조건을 만족하니까 일까지로 설정을 해줬으니까 한번 누르자마자 어떻게 된다? 아, 씨 제로가 일이 되면서 씨 제로의 출력이 나오게 되니까 입력 접점이 붙겠다. 그죠? 얘가 붙으면서 피 사십이 켜지게 되는 거고, 끄고 싶을 때는 어떻게? 피비 투, 피 원의 신호가 들어가면 리셋 시킨다. 누구를? 카운터를. 카운터 자체를 다시 빵으로 리셋시키게 되면 씨 제로 신호는 사라지게 될 거니까 불은 꺼지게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 선생님, 자기 유지 회로 만드는 건 그냥 세트 리셋 하는 게 제일 쉽네요. 어, 맞아요. 맞지만 다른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A 접점, B 접점의 관계를 잘 이해하고 계실 필요도 있고, 또 어떻게 이 카운터다라고 하는 것도 뒤에 가서 배울 거니까 아, 이런 식으로 자기 유지 신호를 만들 수도 있구나 라고 하는 거 한번 보고 가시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자기 유지만 필요할 때는 세트 리셋을 쓰시는 게 제일 편해요. 물론 조금 익숙해지시면 A 접점 출력 받아서 다시 입력으로 넣어서 B 접점으로 끌어주는 거 또 많이 사용을 하세요. 네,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카운터라든지 뒤에 가면 타이머도 배우시게 될 텐데, 이런 카운터나 타이머는 숫자랑 관계가 있으면서 이렇게 화면에 숫자가 떠요. 그 숫자를 잘 인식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시뮬레이션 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피 제로, 피비 원을 누른다라고 볼게요. 피 제로의 입력이 들어갔어요. 들어가자마자 숫자는 일이 되면서 일이 되니까 어, 우리가 조건 자체가 일이었으니까 씨 제로 출력이 나와서 어, 씨 제로 출력이 다시 입력 접점을 붙여줘서 피 사십이 켜지게 되는 거다. 그죠? 물론 손을 떼도 계속 유지가 돼요. 물론 뒤에 우리 카운터 갖다 다시 배우겠지만, 선생님, 근데 여기서 내가 한 번 더 누르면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카운터의 숫자가 이로 바뀌겠다. 그죠? 선생님, 그럼 불은 꺼져요? 아니요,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우리가 씨 제로 신호 자체가 일이면 켜진다라고 했던 건 일 이상이 되면 계속 켜져 있다라고 하는 얘기랑 똑같아요. 이가 된다고 꺼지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더 누른다라고 해도 불은 계속 유지가 된다고. 씨 제로 신호는 사라지지 않아요. 씨 제로 신호는 없애고 싶으면 어떻게 없애셔야 된다? 리셋 코일 가지고만 없앨 수가 있어요. 카운터를 없애고 싶을 때는 항상 리셋 코일을 사용을 한다더라. 피 원, 피비 투가 되겠다. 그죠? 피 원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리셋이 되면서 지금 씨 제로 숫자가 삼까지 올라갔는데 이 숫자가 빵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씨 제로가 빵이 됐다라고 하는 건 일 되기 전으로 되돌아간 거니까 신호는 사라지게 된다. 리셋을 시키면 불이 꺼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자기유지 회로를 이용을 해가지고 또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interlock 회로다라고 하는 선입력 우선 회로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선입력 우선 회로. 자, 선입력 우선 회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떤 두 개의 입력이 있을 때 먼저 들어간 입력에 의해 가지고 불이 켜지고 뭐 두 번째 들어간 입력에 의해 가지고는 또 다른 불이 켜진다라고 볼게요. 그때 먼저 들어간 입력에 의해 가지고 불이 켜져 있을 때는 뒤에 다른 입력을 집어넣어도 반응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선입력 우선 회로예요. 자, 쉽게 이해가 안 된다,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회로가 있다라고 볼게요. 자, 에프 삼 번에 피 제로다라고 하는 게 있을 때 에프 구 번에 피 사십이다. 자, 에프 삼 번에 피 사십이다 라고 하는 걸 받아가지고 병렬로 붙여줬어요. 자, 무슨 얘기예요? 아, 자기 유지 회로가 되겠다, 그죠? 피 제로 입력이 들어가면 피 사십 쪽으로 출력이 나와서 피 제로 입력이 없더라도 계속 피 사십이 켜져 있는 자기 유지 회로가 된단 말이에요. 됐어요? 자, 얘를 끄고 싶을 때는 피 투 가지고 끈다고 볼게요. 왜? 키는 입력 하나 더 들어갈 거니까 여기다가 B 접점으로 피 투라고 하나 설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무슨 회로? 피 제로 입력이 들어갔을 때 피 사십이 켜져 있다가, 아, 손을 떼도 계속 켜져 있다가 피 투 신호가 들어가면 꺼지게 되는 자기유지 회로예요. 자, 근데 이번에는 피 원을 이용을 해가지고 또 다른 불을 한번 켜볼게요. 에프 삼 번에 피 원이다 라고 하는 걸 누르시고, 자, 에프 구 번에 이번에는 피 사십일 쪽 단자로 출력을 한번 뽑아볼게요. 마찬가지 에프 삼 번에 피 사십일이다 라고 하는 걸 받으셔서 병렬로 붙이면 자기유지가 되겠다, 그죠? 마찬가지 에프 사 번에 피 투 가지고 끈다라고 볼게요. 그럼 결국 킬 때는 어떻게? 피 제로 눌러가지고 피 사십을 키는 거고 피 원을 눌러가지고는 피 사십일을 키는 거야. 끌 때는 피 투 누르면 둘 다 꺼지는 거야. 이런 두 개의 자기유지 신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들은 서로 영향을 안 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를 시뮬레이션 할 때, 자, 여러분들이 interlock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Interlock. 서로 서로 락을 걸어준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나오고 있을 때는 너 못 나와. 쟤가 나오고 있을 때는 나 못 나와 라고 서로 서로 락을 걸어주는 걸 interlock 회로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걸 우리가 보통 선입력 우선회로다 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해줘요. 그걸 만들고 싶은 건데 지금 만든 회로는 피 제로 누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피 사십 켜지지 뭐. 손을 떼도 계속 켜져 있겠다, 그죠? 피 투 누르면 꺼지는 거야. 자, 마찬가지 피 원에 입력을 주면 이번엔 누가 켜지겠어요? 피 사십일이 켜지게 되겠다, 그죠? 손을 떼도 계속 켜져 있다가 피 투 누르면 꺼지게 되는 거야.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선입력 우선회로. 먼저 피 제로다라고 하는 입력이 우선시돼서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얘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피 원을 누르게 되면 원래는 어떻게 피 사십일이 켜지겠다, 그죠? 근데 못 켜지게 하고 싶은 거예요. 얘가 안 켜졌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렇게만 구성을 했을 때는 얘 누르면 당연히 얘가 켜지는 거야. 서로 독립적이니까.
자, 피 투 누르면 물론 꺼져요. 반대로 얘를 먼저 눌렀어요. 피 원을 먼저 눌러서 이제 피 사십일이 켜져 있는 동안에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것, 선입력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선입력이 우선해야 되니까 피 제로를 늦게 누르게 되면 피 사십이 켜졌으면 좋겠다, 안 켜졌으면 좋겠다, 안 켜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은 누르면 켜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선입력 우선 회로에는 여기에 다른 조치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무슨 조치가 필요하냐? 지금 보세요. 피 제로를 눌러서 피 사십을 켰어요. 이 피 사십이 나오고 있는 동안에는 피 원을 누르면 피 사십일이 나왔으면 좋겠다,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안 나왔으면 좋겠다. 피 사십이 나오고 있는 동안에는 이게 나와서 이렇게 붙더라도 전기가 이 다음으로는 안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요 지점에다가 B접점으로 피 사십을 걸어주는 거야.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피 제로를 눌러가지고 피 사십이 나오면 나온과 동시에 여기가 열려버려요. 나오고 있는 동안에는 이 부분이 열려 있는 거야. 앞에서 아무리 전기 들어가라고 피 원 눌러도 뒤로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안 넘어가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의 출력으로 상대방의 입력 라인에 락을 걸어주게 되는 게 interlock 회로예요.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또 어떻게 피 원을 눌러, 아, 피 원을 먼저 누르게 되면 피 사십일이 켜졌겠다, 그죠? 이때 피 사십일이 켜져 있는 동안에는 피 제로 눌러도 피 사십 나와 안 나와? 안 나오게 하고 싶다. 어떻게? 이 부분에다가 B접점으로 피 사십일을 걸어주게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아, 피 사십일이 나오고 있는 동안에는 피 제로를 아무리 눌러도 이 부분이 열려 있으니까 피 사십이 나오지 않게 된다. 나의 출력으로, 우리 interlock의 핵심은 이런 거예요. 선입력 우선회로의 핵심은 먼저 눌러서 나오는 출력, 그 출력이 아, 다음에 들어갈 입력 라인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비접점으로. 내가 신호가 들어가면 열려버리게끔 하셔가지고 아, 뒤에 회로가 아무리 입력을 줘도 뒤로 넘어가지 않게끔 해주는 거. 이게 선입력 우선회로의 핵심이에요. 나의 입력으로, 아, 나의 출력으로 남의 입력을 끊어준다. 됐어요, 그죠? 남의 입력으로 나, 아, 남의 출력으로 나의 입력을 끊어준다. 마찬가지예요. 서로 서로 락을 걸어주게 되면은 아, interlock이 걸리게 되면서 내가 먼저 입력돼서 출력이 나오고 있는 동안에는 다른 입력이 나를 방해하지 못하게 된다. 확인해 볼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A 접점과 B 접점, 신호의 흐름 같은 걸 이렇게 잘 이해하시고 나면 내가 원하는 동작들을 하나하나 만들어내갈 수가 있어요. 자, 처음에 피 제로 먼저 눌러요. 어, 그랬더니 피 사십이 켜졌다, 그죠? 이 상태에서 interlock이 걸려 있으니까 얘가 나오고 있는 동안에는 아무리 피 제로, 피 원을 눌러도 불이 켜진다, 안 켜진다? 사십일은 안 켜져. 영향을 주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반대로 꺼볼게요. 피 투 누르면 꺼지겠다, 그죠? 자, 이번에는 피 원을 먼저 눌러서 피 사십일을 켰어요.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아무리 피 제로를 눌러도 피 사십이 켜진다, 안 켜진다? 안 켜지게 된다. 그죠? 서로서로 락이 걸려있는 interlock 회로가 되는 거예요. 피 투 누르면 다 꺼지게 되는 거고. 자, 그죠? 이런 식으로 일단 자기 유지 신호다라고 하는 게 나왔을 때 그 신호를 이용을 해가지고 서로 락을 걸어서 interlock을 구성하는 방법까지 배워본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죠? 여러분들 신호의 흐름만 잘 이해하고 계시면 아, 요럴 때는 요렇게 가는구나, 저럴 때는 저렇게 가는구나 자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결국은 우리가 하고 싶은 건 프로그래밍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동작을 만들어내려면 뭘 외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인 특징들을 조금 이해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막상 해보시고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어, 내가 원하는 동작들이 안 돼. 뭐 때문이지? 아, 그럼 그 부분 찾아가지고 또 수정을 하고 수정을 하고 하면서 여러분들 원하는 동작을 만들어내는 걸 자꾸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꼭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문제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생각해서 내가 지금 이 불을 켜고 싶은데 어, 그러면 어, 얘는 이렇게 하면 이 불을 끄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될까 자꾸 연구하고 생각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실력이 자꾸 쌓아지게 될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기본적인 명령어들을 다 배워 나가셔야 되니까 일단은 쌤 강의를 기초부터 실전까지 쭉 따라와 볼게요. 좀 쉬셨다가 다음 강의 또 이어서 볼게요.